갤럭시 S9 그리고 S9 플러스입니다. 바르셀로나 현지 시간으로 어제 오후 여섯 시, 우리 한국 시간으로 새벽 두 시에 공개되고 지금 열 시간 만에 제가 체험하러 왔어요. 무엇보다 이번에 S9 시리즈에서 굉장히 삼성이 강조한 게 바로 카메라거든요. 그 티저 영상 보셨다시피 그때도 그 나인 이렇게 딱 그리면서 The camera, reimagine 하면서 카메라 재창조되다 이러면서 굉장히 대폭 강화된 카메라 기능을 강조했는데, 해보니까 일단 슬로모션 그리고 저조도 촬영 더 좋아졌고요. 이게 가능할 수 있었던 게 조리개 값이 일 점, 에프 일 점 오로 낮아졌어요. 에프 일 점 오는 지금까지 나온 스마트폰 카메라 중에 최고의 수준을 자랑하는 건데, 엘지 브이서티가 에프 일 점 육으로 제일 낮았었는데 이번에 삼성이 더 하나, 한 단계 더 낮추면서 이게 조리개 값이 낮을수록 더 좋은 거거든요. 빛을 더 많이 받아들여서 더 흔들림 없이 어두운 곳에서도 흔들림 없이 선명하게 촬영할 수 있는 거고, 또 이번에 그 슬로모션, 슈퍼 슬로모션을 탑재를 해서 여기 보시면 그 공이 지금 돌아가잖아요. 제가 이거를 앱을 보면은 슈퍼 슬로모션이라고 앱 따로 있어요. 이걸 제가 촬영을 해볼게요.
근데
해서 제 버튼을 누르고
예, 저희 다 이 무작정으로 이 전화가
십 초만 찍어볼게요.
전화를
아, 팔 초만 찍어볼게요.
안 되는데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나오는지 볼게요.
그래서 얘기를 했더니 이전에 아이폰 시리즈 썼던 사람들 왜 아이튠즈 백업 받았던 거 이렇게 복원, 복원하잖아요. 전화번호가 앱을 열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슈퍼 슬로모션이 가능하고 음악도 깔 수 있어요. 물론 무음도 지금 아까는 음악이 나왔는데 무음으로 할 수 있고 테마 음악 여기서 고를 수도 있어요. 아유, 뭐 여러 가지가 많네요. 그래서 좀 영상 촬영하고 할 때 굳이 비싼 카메라 사지 않고 이런 연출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왜 어떤 장면이 있을까? 그 언팩에서는 폭포가 쏟아지는 장면을 이렇게 슈퍼 슬로우 모션으로도 하고 물을 이렇게 뿌렸다가 또 리버스도 되더라고요. 이렇게 뿌리고 다시 이걸 거꾸로, 거꾸로 이렇게 주워 담는?
엎어진 물을 쏟, 다, 다, 엎어진 물은 담을 수 없는데 <laughs> 엎어진 물을 담는 그런 장면을 연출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거는 좀 다만 아쉬운 게 이렇게 찍으면 슬로모션 되는 구간이 자동으로 설정돼서 나와요. 이걸 편집을 할 수 있나 봤더니 이게 전, 이 가위 표시를 누르면 이쪽 전체 길이만 표시, 이게 되지. 만약에 내가 이게 총 십 초 구간의 영상이잖아요. 근데 내가 사 초쯤에 그걸 하고 싶다. 뭐 육 초쯤에 하고 싶다. 그랬을 때 그 구간 지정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런 기법이 있으면 굉장히 활용도가 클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밤에도 또 선명하게 촬영이 잘 된다고 하니까 그 티저 광고에서 보셨죠? 그 사슴 얼굴 이제 어두운 데서 얼굴 빡 나오는 거. 그런 게 있었고, 이제 또 강조했던 게 쓰리디 이모지입니다. 그런데 애플과 달랐던 게, 아이폰 텐과 달랐던 게 나의, 나의 아바타, 나를 닮은 쓰리지, 쓰리디 이모지를 만드는 건데, 이렇게 했을 때 my 이모지 만들기를 누르면 여성, 다음 이 이모지 만들기가 끝나면 머리 모양도 바꾸고 액세서리로 꾸밀 수도 있대요. <laughs> 이렇게 나오는데 마음에 안 드는데 어떡하지? 나 눈썹 되게 진한데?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뭐야, 나 쌍꺼풀도 있는데? 어? <laughs> 아, 여기서 이렇게 설정하는 건가? 어, 머리 길이도 조정이 돼요. 나는 머리를 잘랐으니까 얘로 할까? 저는 얼굴이 좀 까무잡잡한, 어, 아, 이거 머리 색깔이구나. 아니야, 아니야. 어. 안경도 지우고 옷도 입혀요. 아, 교복 입어볼까? 오, 이렇게 할 수가 있네요. 나는 나 교, 어, 이거 좋다. 뭔가 커리어 우먼 같아. <laughs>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이런 것도 있네. 이건 뭐지? 안녕? 아, 어, 이것도 된다. <laughs> 음? 그때 그거 해볼까요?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어, 얘 별로 안 되는데?
어, 얘 별로 안 되는데. 너무 그때 아이폰 텐만큼 그런 리얼함이 없는 것 같은데. 어, 황금 가면도 있- 복면가왕. 아이폰 텐 같은 경우는 아이메시지로 그 이모지를 보낼 수 있었는데 그 카톡이나 라인 같은 경우는 따로 저장을 해서 보내고 이런 식이었어요. 근데 이거는 곧바로 페북에 올리거나 어, 라인이나 카카오톡으로 친구들과 뭐 다른 사람들과 소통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제가 빅스비 번역 영어부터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사용 설명서인데요. How to use라고 돼 있잖아요. 이제 이거를 빅스비로 한번 해볼게요. 앱을 켜고 여기 있는 조그만 버튼 보이시죠? 요거를 눌러요. 그러면 그 다음에 텍스트로 눌러주셔야 돼요. 어, 사용하는 방법이라고 지금 해석이 됐고, 이제 전원을 켜고 컨트롤을 다이얼해서 이제 다 완벽하게 해석은 안 되네요. 일본어를 해보겠습니다. 오, 다시 사용 방법. 러그를 콘센트에 꽂습니다. 보이시죠? 표시등이 깜빡이네. 갤럭시 에스 나인은 오 점 팔 인치, S9 플러스는 육 점 이 인치고요. 베젤이 굉장히 얇아졌어요. 여기는 거의 아이폰 텐의 이 베젤을 없애면서, 베젤을 거의 없애면서 문제의 이 탈모가 남았는데 갤럭시 S9 플러스는 양 위 아래로 조금은 남겨놨어요. 어, 두께는 비슷한데? 이 끝에 엣지가 있어서 좀 더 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 넓이가 이렇게 더 넓어요. 그래서 이게 제가 한 손으로 들고 뭔가 메시지를 보내거나 좀 무리가 있습니다. 에스 나인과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오 점 팔 인치 그리고 육 점 이 인치고요. 두께는 어떠세요? 두께는 거의 비슷한 것 같죠? 아이폰 텐 얹어보겠습니다. 그거 역시 비슷해요. 그런데 얘는 그냥 이제 엣지가 없이 밋밋하고 얘는 엣지를 넣어서 손에 좀 더 이렇게 부드럽게 착 감기는 느낌이 나요. 좀 날씬한 느낌? 한 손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겠습니다. 여기도 닿네요. 그리고 이것 역시 최소한의 베젤만 이제 남겨두지 않았나. 아니다. 더 없애려면 없앨 수도 있겠다. 다음에 더 없애려고 조금 남겨놨나? 색상은 총 네 가지고요.
어, titanium gray, midnight black, 이건 midnight black 같고 저기 lilac purple, lilac purple 이번에 에스 나인에서 주력하는 좀 메인 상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coral blue 이렇게. 카메라는 S9 플러스는 dual 카메라로, 그리고 여기 싱글 카메라입니다. 지문인식 센서가 카메라 밑에 붙었고요. 여기서 달라진 게 이번에 아이폰 텐 같은 경우는 이걸 출시를 하면서 안면 인식만 하고 지문 인식을 없앴잖아요. 그런데 에스 나인과 S9 플러스에서는 지문 인식 그대로 가져가고 기존에 있던 홍채 인식도 가져가고 여기에다가 쓰리디 안면 인식을 추가했습니다. 가격 제일 궁금하실 텐데 일단 이 아이폰 텐 어마무시한 가격이었습니다. 이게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거든요. 전 일본에서 사서 백사십만 원, tax 포함해서 백사십만 원 줬는데 한국 출고가 무려 백육십칠만 원이었습니다. 갤럭시 S9 플러스 가격 백십오만, 어, 오천 원에 책정됐고요. 아, 갤럭시 S9 플러스 같은 경우는 육십사 기가바이트랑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두 용량의 모델이 나오는데 육십사 기가바이트는 백오만 육천 원, 그리고 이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는 백십오만 오천 원이고요. 갤럭시 에스 나인의 가격은 육십사 기가바이트 모델만 나오는데 구십오만 칠천 원에 책정됐습니다. 백만 원이 사실 스마트폰 가격의 그 심리적 저항선 마지노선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백만 원을 넘는 기기들이 이제 줄줄이 나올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이십팔 일부터 사전 예약 들어가는데 사전 예약으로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갤럭시 S9 모델, S9 플러스 모델을 구매하시면 에이케이지 헤드폰을 준대요. <laughs> 그렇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략적으로 뭐 더 많은 성능들이 있겠지만 좀 오늘 언팩에서 나온 것 중에 몇 가지 주요 기능만 좀 살펴봤고요. 일단 디자인 면에서는 크게 달라진 점은 없-, 없고 베젤이 좀 얇아졌다는 거, 그리고 S9 플러스에 dual 카메라 탑재했다는 거, 카메라 기능 강화했다는 거. 저 같은 유튜버한테는 좀 초보 유튜버 그리고 돈이 없는 <laughs> 유튜버한테는 좀 탐이 나는 제품입니다. 카메라가 필요하니까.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제 전국 매장에 이런, 이런 S9 체험존을 마련한다고 해요. 거기서 여러분들이 직접 만져보시고 또 비교해 보시고 좋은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아, 아이폰 텐과 또 전격적으로 비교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This year, over one trillion videos and images will be snapped, edited, and shared. So we haven't just updated the camera. We've completely rethought the entire camera experience for how you communicate today. Introducing the Samsung Galaxy S nine, the camera, reimagined. The Galaxy S nine's revolutionary camera introduces dual aperture that adapts just like the human eye to capture stunning pictures in bright daylight, to low light, and even to super low light. Its multi-image processing takes place right on the sensor, which makes the S nine perfect for any lighting conditions. The reimagined camera radically slows down time, capturing the moment within the moment. Its incredible nine hundred sixty frames per second records four times faster and lets you loop moments, add your favorite music, then share on the spot. All made possible by a new super speed dual pixel sensor, making everyday moments epic. And advanced O I S technology keeps your photos sharp, clear, and stable, even when you're not. We've reimagined the camera so you can reimagine the world around you.
Hey Bixby, translate this.
With Quick Command, its camera even responds to your voice. And intelligent image recognition technology works seamlessly within the same app, so you won't get lost on your screen. The reimagined camera turns you into an A R emoji. Simply snap a selfie and create an emoji that's actually you. Choose stickers for any feeling to share across all your favorite messaging apps.
Where are you?
Or record unique movie messages so you're not the you that everyone else is. And with Disney characters, you'll truly stand out. To match the reimagined camera, an uninterrupted canvas for creators delivers a remarkable new phone experience too. The phone is packed with A K G-tuned dual speakers and with Dolby Atmos delivers theater-like surround sound that takes you closer to the moment. While the world's most popular headphone jack means you'll never miss a beat when on the move. Now unlock faster than ever by tapping on the ergonomically placed fingerprint sensor, or let the hidden intelligent scan unlock with just a glance.
Our greatest feat of engineering has always been taking the time to listen to you. That's why our team of engineers, inventors, and problem solvers didn't just set out to make our best phone yet. We set out to reimagine what a phone could be. What we're changing in here will change how you experience everything out there. Samsung Galaxy S nine and S nine Plus, the camera, reimagined.